안녕하세요. 안양 평촌 인덕원 지식산업센터를 전문으로 안내드리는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덕원 LDC비즈타워 5층 실사용 약 16평 규모의 소형 사무실 임대 물건입니다. 이 사무실은 현재 LDC비즈타워 내 룸 인테리어 사무실 중 임대료가 가장 낮은 호실로 비용 대비 효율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기업에게 특히 적합한 매물입니다. 먼저 단지부터 간단히 보겠습니다. 인덕원 LDC 비즈타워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신축급 지식산업센터로 2023년 사용 승인을 받은 이후 임대 문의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단지입니다. 4호선 인덕원역, 평촌역 인접, 평촌 과천 강남 접근성이 모두 뛰어나 실제 기업 이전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이제 매물의 기본 정보입니다. 위치는 5층, 전용 면적은 47.46제곱미터, 약 14.3평이지만 발코니 확장이 적용되어 실사용 면적은 약 16평 수준입니다. 방향은 전면 창 기준 북서향으로 도로 방향 막힘없는 창으로 채광도 안정적인 편입니다. 관리비는 계약 면적 기준 3.3제곱미터당 약 6,000원의 실비 추가로 신축 지식산업센터 평균 수준입니다. 이 사무실의 핵심은 구조와 임대 조건입니다. 현재 내부는 발코니 확장과 룸 조성 공사가 진행 중이며 완공 후에는 다음과 같은 구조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독립룸 1개, 대표실 또는 회의실 활용 가능, 싱크대 설치, 강화 유리 도어 도어락, 전체 조명 벽바닥 마감 완료, 천장형 냉난방기 기본 포함, 즉 추가 인테리어 비용 없이 바로 업무를 시작할 수 있는 상태로 인도됩니다. 소형 사무실을 보실 때 가장 많이 비교하시는 포인트가 바로 룸 구성 여부와 임대료입니다. 일반적으로 동일 면적이라도 룸이 포함된 사무실은 임대료가 더 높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호실은 LDC비즈타워 내 룸 인테리어 사무실 중 최저 임대료로 스타트업, 소규모 연구직, 소규모 전문직 기업에게 초기 비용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입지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4호선 인덕원역, 평촌역 인접, 흥안대로 평촌IC 외곽순환도로 연결, 평촌 업무지구와 인덕원 수요를 동시에 흡수할 수 있는 위치로 출퇴근 편의성과 직원 만족도가 모두 높은 입지입니다. 주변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어 사무실 운영 환경이 안정적인 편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신축급 인덕원 LDC비즈타워, 발코니 확장 실사용 약 16평, 룸 1개 포함 인테리어 사무실, LDC비즈타워 내 최저 임대료, 소규모 기업에 최적화된 구조, 인덕원 평촌 업무축 핵심 입지, 비용 대비 효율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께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임대 매물입니다.
현재 내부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영상은 동일 구조의 참고용 이미지로 안내드렸으며 실제 완성된 구조와 컨디션은 현장 방문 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슷한 면적의 대체 매물과 비교 상담도 함께 도와드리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지금까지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